아, 좋아요, 좋아요. 녹음도 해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고 해가지고 방종곡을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랑 함께 계셔주셔서 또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냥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어...
내일 비 올 수도 있.
우산 챙겨.
우산 꼭 챙겨 팡이들.
음, 뭔가 저희가 맨날 맨날 보고 있잖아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뭔가 고마워요. 많이. 예, 딱 이제 그 내가 여섯 시마다 오잖아요, 거의. 근데 여섯 시마다 나를 보러 와주는 게, 어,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의 일상에 저를 넣어주셔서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그냥 그 되게 많이 고맙더라고요. 요즘에 딱 자려고 누워서 이제 이렇게 자야지 이러고 있는데 내가 X 남기면은 막 와가지고 하트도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주고, 요즘에 저도 카페에 이제 여러분들 거 후기 막 하트 누르고 그 뭐야 막 이제 글들 나 에리스 이렇게 머리글 달려있는 거 있으면 가서 막 댓글 달고 막 이러는데 되게 뭔가 고맙더라고요. 너무 많이. 그래서 항상 저한테 이렇게 관심 주시고 시간 쏟아주시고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다는 말을 꼭 한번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방종곡을 뭘 부르면 좋을까나. 뭐 머쓱하네요. 예. 왜냐면 다른 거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다른 방송 보고 싶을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제가 모든 사람들한테 다 이렇게 어 사랑받을 수만은 없잖아요. 뭔가 땅 파는 게 아니라 그건 그렇잖아. 이게 그냥 인간 자체가 좀 그렇잖아요. 인간 상성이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거고 이게 성격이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거고 제가 모든 사람들한테 다 좋은 소리 듣고 좋은 말 듣고 관심 받고 막 이러면서 막 사랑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알지? 근데 뭔가 어 되게 고맙더라고요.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게 되게 고맙더라고요. 저는 옛날에 그거 되게 상처받았었거든요. 저 생각보다 마음 되게 되게 약해가지고 막 진짜 그런 막 그런 사소한 걸로도 엄청 상처, 상처받았어. 막 막 그 나 이거 진짜 진짜 개찌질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신곡 게시판을 보면은요. <laughs> 그 신곡 게시판에 그 밴 해제해달라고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나만 쏙 빼놓고 말하는 분들도 있었어. 이제 저 카린, 엘리, 아리사 보는 사람인데 밴 풀어주세요. <laughs> 약간 이런 글들도 있었단 말이야. 그거 보면서 어 약간 그거 보면서 나는 혼자 이제 이제 혼자 하고 혼자 서운해하고 약간 그랬단 말이에요. 그 정도로 진짜 개쭈구리고 진짜 개찌질하거든요, 저. <laughs> 마음에 콕 박혔어, 그게. 그게 막 마음에, 마음에 콕 박혀가지고 이제 혼자 그걸로 서운해하고 약간 그랬는데 약간 미움 받는 게 되게 무서웠거든요. 미움 받는 것도 무섭고 막 다시 보기나 막 내 유튜브 영상이나 막 그런 거 막 악플 달리거나 막 그러면은 되게 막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? <laughs> 내가, 내가, 내가 그렇게까지 별론가? 약간 좀 내가, 내가, 내가 실수한 한 건가? 이러면서 괜히 다시 보기 영상 막 내리고 싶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. 근데 어, 요즘에는 이게 좀 시간이 아깝긴 하더라고요. 그냥 뭐 쩔수지. 나도 너 싫어. <laughs> 너만 나 싫어? 나도 너 싫어. <laughs> 나도, 나도 너 싫어. 너만 나 싫은 거 아니야. 나도 너 싫어. 이러고. <laughs> 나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. 나도 너 싫어. 이러고 마음 쓰는 게 아깝더라고요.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랑 더 행복하게 행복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멋있는 사람이 되었구나. 깨달은 에리스가 돼버렸어. 그래서 혼자 상처받고 혼자 막 나, 나, 나 사실은 사실 나 엄청나게 막 미움을 받고 있는 게 아니었을까? 사실은, 사실은 팡이들도 막 나를, 나를 속으로 막 미워하면 어떡하지?
내나.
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
나는 에리스가 제일 좋아.
고맙습니다. 익명님도 지금만 좋냐? 고맙습니다. 몰라요. 혼자 땅 파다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혼자 아주 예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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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파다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, 시간이 아깝게 여러분들이 날 미워하고 싫어했으면 여기까지 발걸음을 안 해줬겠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참 좋습니다. 저는 저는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제가 착한, 착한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어요. 그래서 끼리끼리는 사이언스라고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제가 좋은 사람이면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이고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면 저도 좋은 사람이겠죠. <laughs> 어, 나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. 마음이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하니 갑자기 갑자기 오, 오, 오.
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 울래. 안 울 거야. 울면 한도 끝도 없어. 저 요즘 F예요. 저 요즘 뭔 지금이야. 안 울 거야. 요즘에 F여가지고 저도 제가 많이 뭐 부족한 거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응원해 주시고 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서 한참 했던 소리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왜 나한테 잘해줘요? 왜 나한테 <laughs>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요? 내가 뭔데? 왜 나한테 잘해줘요? 왜 그래요? 이러면서 <laughs> 그래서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왜 나한테 잘해줘요? 왜 나한테 돈을 줘요? <laughs> 맞아.
평소에는 제대로 말 못하고.